근데 이거 그, 그 뭐지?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아, 그거는 잠깐만.
아, 루카 양말?
이거 이게 네 거야.
어, 이렇게 찍어. 어, 뭐야, 루카.
이,
루카 뭐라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
다시 크게.
이거 봐.
다시 뭐라고 해야 돼?
아니 이거는 근데 내가 회사에서 이건데 스티커 애들이 좋아해가지고 스티커북이거든?
어. 루카 열어봐. 이모가 스티커, 스티커 가져왔대.
이거는 뭐?
우와, 루카
잠깐만
안 돼, 안 돼,
좋겠다.
이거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좋아져.
엄마 열어줘? 아니, 그거 루카 거, 루카 거 아니야.
짜파게티. 아니야 이거 가져가서 이거. 아니 내가 그때 내가 요리를 못. 아, 너 먹어. 짜장면 해주려고. 잠깐만. 나 이거 그거 봐. 이거 아빠 거. 루카 이거 아빠 아빠 이거 줘.
와, 루카 이거 봐봐. 이거 뭐야?
그거 봐봐.
열어봐.
뭐야?
우와.
아, 그 스티커가 근데 그게 애들 좋아하더라고.
우와.
이거 파울 그 게임기 그거.
아, 고마워.
응.
이건 파울 보고 열어보라고 해야지. 아, 이거 뭐야, 너무. 아, 진짜 소, 소중하다.
아니.
너무 소중해. 어.
어디 어디 여기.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회색이 있어야 하는데.
핑크 사우도, 핑크 사우도. 아, 분홍색,
놓쳤어.
분홍색 뭘까?
분홍색 자동차? 여기 있다. 분홍색. 얘. 이거 분홍색 같은데? 그치?
어디 갔어?
응? 여기 여기 있다.
분홍색 풀 없어.
분홍색 풀?
어?
분홍 어? 얘, 얘도 분홍색인데? 이거 그지? 초록색. 이거 루카 집이에요?
이거 루카 티비.
루카 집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루카 집에 강아지도 있네. 힙합 보이.
이모 와서 좋지?
아, 진짜?
이모 이름 뭐야?
엄마, 이름 뭐야?
뭘까요?
응?
이모 이름.
이모, 이모.
이모 이름 이름 뭐야?
이모 이모가 아니라 지 엄마랑 이름 똑같다고 했잖아. 이름
응?
이,
뭐지?
응?
이모 이름 뭐야?
어, 뭐야?
음, 지연.
지연이 이모.
지연 이모.
이모.
응. 기억났어? 루카 기억났어요?
응.
기억해줘야 돼. 다음에 한국 올 때. 알겠지? 와, 루카, 루카 거.
어, 콱.
루카, 루카 거. 엄마한테 주세요 해야지.
잠깐만, 우유 하나 더 내려야겠다.
응, 응.
잠깐만.
응.
이건 루카 거.
루카 거.
우와, 루카 라떼.
와, 루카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거 뭐야? 루카? 이거 이거 이모 줄게. 어, 조심, 조심, 조심.
아, 여기다.
여기 이렇게 해서 먹자.
아, 귀여워. 우유 마셔보자. 이모가 한번 찍어보자. 루카, 원샷! 아, 귀여워. 아! 맛있어요?
나
레카? 레카, 레카?
카페라테.
카페.
카페라테.
오, 카페 라떼. 이거 여기 이렇게 닦아야죠. 신사는 흘리면 안 돼요. 여기 이렇게 닦읍시다. 여기 이렇게 묻었다. 닦아주세요.
쭈쭈.
쭈쭈.
거기도.
<laughs> 쭈쭈 왜 닦아? 쭈쭈는 안 묻었어요. 아, 진짜 웃겨. 여기, 여기. 자, 얼굴 닦자. 미남 무슨 얼굴. 아니, 이거 닦는다고 하니까 여기, 여기 흘려서 이렇게 닦아야지. 쭈쭈, 쭈쭈도.
쭈쭈? 쭈쭈.
아, 아, 맛있어?
어, 성수 이걸로 퍼, 퍼서 먹어.
어, 먹어볼게. 어. 오, 이거 괜찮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래놓고, 어, 어.
이렇게?
걸, 그냥 알아서 걸어져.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너무 괜찮은데?
그래서 딱
이거 루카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모 이거 조금 퍼볼게요. 어, 안 돼, 이거. 이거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루카 수저는 여기. 그치? 아, 루카 더 먹을 거예요? 요거트? 요거트 더 줘요? 더 줄까?
이크만.
아, 이거 아이디어 제품이네.
이게 거기 그거 빌레로이 빌레 빌보 알아?
빌레로이? 아니, 잘 몰라.
빌레로이 엠보
그릇 이런 거.
왔다!
독일 거?
루카
아, 그래?
한국
보고 싶어,
어?
한국에서 많이
루카 보고
나 봤던 것 같아.
사는
싶어.
그, 그 철자를.
이거 이거 내가 보여줄게. 이 접시 잠깐만. 빌보 신혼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는 그릇 이거 혹시 뭐 한국에서 본 적 없어?
음. 아, 나 이거 봤, 봤어.
어, 그지 그지.
이거 내 친구 집에도 있었어.
어, 그니까 이게 다 신혼으로 많이 사더라고.
응. 응, 응, 응. 이거, 이거, 이거 있었던 것 같아.
그래? 어.
응.
거기에서 나온 제품 시리즈?
음. 빌레로이. 빌보. 나중에는 독일어도, 그지? 이 루카스는 완전 여기 본토 그걸로 이렇게 막 하겠다. 그지?
아, 그러 어.
애들 막 유치원 가서. 얘 왜 이렇게 <laughs> 잘 먹네. 캬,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요거트.
야?
괜찮아?
응. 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우유 좀 하고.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우리 나가서 이따가 카페 괜찮은 데 있으면. 너 근데 커피 마, 많이 하루에 몇 잔 마셔?
음.
우유도, 우유도, 우유도.
한, 한 잔만 마시려 노력은 한데, 솔직히 두 잔도 막 마시고 이래.
우유.
아, 두 잔도 마셔?
음.
우유도, 우유도.
가서 먹을 수 있어.
알았어. 너 이제 항상 아메리카노만 마셔?
음. 음, 난 거의 아메리카노.
이거 뜨거워, 루카야.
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뜨거우니까
아, 칼.
음. 와, 이거 거품 장난 아니다. 신지 너무 맛있는데? 음.
괜찮아?
음.
너 오틀리 이거 아니 여기 없나?
맛있어, 맛있어.
오틀리
커피 맛있다. 나 진짜 라떼 잘 안 먹는데 이거 맛있어.
이거 이거 알아? 오트밀 우유.
오트밀, 오트밀 우유? 어?
그러니까 나는 이거 소유 안 먹거든 이제.
아니, 몰라. 아, 그래?
왜냐면 난 막 그 우리 우유 마시면 배 아프고 그래서 그냥 오- 이게 고소해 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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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커피 만들면 되게 고소해. 이거 한국에 팔아.
옵티멜 우유 만들었어.
어, 이거, 나 이거 오트밀 우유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먹었는데 이거 같은 데인가?
옵티멜, 옵티멜, 옵티멜.
아니야 이거 따, 따랐어 루카야.
이거 옵티멜.
여기 따랐다니까 루카야.
이거 옵티멜.
난 무슨 갈색이었는데?
이거
옵티멜.
하여튼 오트밀 우유 맛있던데.
오트밀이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도.
맛있다.
이거 오트밀이야.
이거 루카 옵티멜.
음.
야, 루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거 잼
옵티멜 엄마.
어, 찍어 먹을게.
버, 버터 다 먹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이렇게.
이거 초코잼이랑
옵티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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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블루베리 잼 있어.
나 다 좋아해. 음.
루카 잘했어.
조금만 덜어가지고 먹어봐야지.
우리 거 여기 있다. 프레첼 먹어 그러면.
That's ja, mehr Salz. Mehr Salz.
잘치 없어.
짜이치가 뭐야?
소금.
Look at that.
아, 오, 소금에 찍어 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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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첼에 소금이 있잖아.
아, 아, 이거.
우리는 있잖아. 근데 루카는 내가 빼고 굽거든.
어. 아, 일부러.
그랬더니 소금 더 이러는 거야. 우리만 있다고.
진짜 얘는, 얘 곧 기어 오르겠다.
자기도 이제 <laughs> 자기도 먹는다고. 함부르크.
Tantas cosas que quiero explorar contigo. Qué rico el bronceado.
어, 여기 너무 예뻐.
이게 이, 어, 되게 뭔가 앤틱, 약간, 와, 진짜 여기 너무 예쁘다.
상점이 닫아서 아쉬워. 어, 여기 되게 예뻐.
Tengo motivos para quedarme. Nunca
아, 맞아. 여기 오니까 진짜 딱
음.
Eres mi vicio de ti quiero curar. Voy a besarte en medio del solsticio. Así Dios lo quiso, me puso en tu sitio. Por ti, partí, te vi. Sentí que me volví.
맛있는 냄새 나. 음.
Mi frenesí. Tranqui que estamos chill.
음, 맛있어.
Sentí que me volví.
아, 맛있겠다. 이거는 fish and chips, 이거는 타로 mix.
와, 되게 푸짐하다.
사진 찍었어?
어, 사진 찍었어.
알았어.
먹자, 먹자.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이거 이런 것도 있어. 이거 같이 이게 하면 내가 먹게 나눠 먹자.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비 엄청 많이 온다.
응.
아, 이게 오징어인가?
응.
음. 맛있어. 근데 힘들겠는데 여기? <laughs> 계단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어, 멈춰서 다행.
계속
함부르크의 부자 동네 블랑케네세에 한번 와봤습니다. 골목골목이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이거 근데 약간 서울 한남동? 어, 그런 느낌인데?
한남동, 어, 딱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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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남동도 딱, 어, 어.
<laughs> 한강과. 아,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동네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그러니까.
파란색 하늘일 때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아니면 노을 질 때, 여기 핑크빛 하늘일 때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Ich glaube, es ist, weil ich habe, also wir haben halt so alles.
Jetzt. <laughs> Vorsicht mit den Dingern. Bist da. Jetzt geht's aber ab.
Das findet ihr lustig, ne?
Eins, zwei, drei, vier, fünf, eins, zwei, drei, vier, sechs.
야! 야, 너 그러면은 머리 짜.
마지막 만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는 내일 아침에 일찍 가야 돼가지고 네, 오늘 저녁을 이렇게 즐기려고 합니다. 남편이 준비해줬어요.
파울 Danke schön.
Danke.
Danke schön. 우와, 무화과? 무화과도 이렇게 있네.
어, 무화과, 무화, 너 무화과 좋아해?
오, 나 뭐.
어, 먹어봐.
어, 궁금해.
아니, 알려줘. 네가 먹어보고.
어, 알았어, 알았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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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uca, du hast schon Zähne geputzt.
Was? Das
Was?
이건 뭐지?
그 올리브, 올리브.
그 올리브?
어.
오, 올리브 색. 오.
올리브 근데 한국 독일 올리브 되게 짠데
Das Bacon.
어, 그래도 이런 데 같이 먹으면.
그래도 먹으면 개운하긴 해.
Bacon.
베이컨 아니야, 루카야.
그러니까 너 먹어.
뭐야?
아.
루카 안 돼.
이거 이렇게 했는데 짠 하고 먹어야지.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짠 하고.
아이고.
Ja. Oh, she's nice.
루카 빵 좋아해.
루카 빵 좋아해?
응?
Nee, Luca, Luca.
루카 빵 먹어도 돼?
야, 루카 빵 좋아해.
어떻게 빵 좋아한다는데?
Du hast schon Zähne geputzt. Was?
뭐 뭐라고 했더니 안 먹네 또? 음, 되게 알아듣나.
양, 양치했잖아. 어.
아, 그거 안 먹어? 와, 똑, 똑똑해.
모르겠어. 안 먹으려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Super.
음.
Baby, sorry. 이거 뭐야?
올리브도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음.
좋아, 아이키, 아이키. 이거 아이키, 아이키.
알키가 아니라 무화과.
뭐가?
오.
티, 업터, 업터.
음.
Zucker, Zucker, Zucker.
응? 키즈.
맛있다. 음.
Nee, lass das mal da stehen.
이거 뭐야?
안 돼! 매워, 매워. Scharf.
이거 뭐야?
Nein, nein.
이거 뭐야?
고추, 고추 엄청 매워. 루카 안 돼.
이거 뭐야?
고추.
고추.
Sehr scharf.
이 das auch Kinder, Kinder.
Käse, 야. 치즈. 이거 라이너가 보내준 고추인데.
아, 그래요?
엄청 매워.
고추? 근데 고추를 이거 원래 빵에 같이 먹어?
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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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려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썰어서
그냥 그래?
불려 불려
Luca,
먹어보라고.
불려.
hinsetzen.
루카 이모 내일 가야 돼. 응? 슬퍼? 응? 이모 내일 가야 돼, 루카. 헉?
한국에서 보자.
응.
응? 한국에서 보자.
비행기 타고 한국 가서 이모 보자.
그래, 맛있어.
루카도 기차 타.
응. 미쳤다.
루카도 기차 타.
너도 기차 탈 거야? 우린 기차 안 타, 루카.
루카 있지 사고.
아니, 루카는 기차 안 타. 이모만 탈 거야. 우리 한국 가서 비행기 타고 가서 만나자.
한국에서 보자, 루카.
그땐 기차 탈 거야. 그래?
루카도 기차 타.
어, 그때는, 어, 그땐 기차 탈 거야. 알았지?
루카 있지 사고.
이치에 fahren, nein.
I C E fahren?
<laughs>
Wann denn? Morgen?
Morgen?
응.
음, nein, schade. Nein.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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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이모 뽀뽀. 어.
우리 봐요. 서울에서 봐요. 응.